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일 층입니다.
Hi.
영상 소리만 소리만 빨리 빨리 음료 네 음료 폰 삐리삐리.
<laughs> 얼굴 안 나와. 초상권은 걱정 마라. <laughs>
면 하나 이렇게 각각 두 개 시키고 피자 하나 시키는 게 어때?
그래? 그래? 그래, 그래.
피자 혹시 마르게리타 먹어도 되나?
당연하지. 어어, 맛있겠네. 필라프는 내가?
네가 해라. 소리. 어, 소리만 미안해.
나 좀, 아, 옛날에 seafood 리조트? 리조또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.
그럼
<laughs> 아, 근데 이거, 근데 아까 마르게리타가 약간 매콤한데 이거 먹으면 둘 다 매콤하다 했나요? 이 먹, 아, 그래, 그래.
그럼 일단 파스타부터 하자. 이 있나? 아, 미친. 할 것 같긴 한데 응, 거기 가라는 거야. 근데 저거 메뉴가 너무 얼그레이 아이스를 그거 다 된다는데. 나안 들어갔는데? 내 메뉴가 좀 메뉴가 좀.
여기는 근데 약간 중식 이런 느낌? 중식이고, 여기는
아니 안에 뭔가 분위기는 괜찮더라 여기. 가보자.
가자. 뭐한데?
로건님 문 로건님 문 열어드릴까요?
<laughs> 야, 어, 한 명 열어. 육회복지 좋아하지, 완전.
너무 유쾌했네.
어, 육회? 육회 기기. 가자. 뭐한데?
로건님 문 로건님 문 열어드릴까요?
<laughs> 야.
니 뒷모습.
아, 진짜. 어. <laughs>
확인해볼게요. 신분증? 신분증이요?
아.
와, 이건 뭐야?
어디서 저런 걸 배워. 아, 저거 찍어줘야 되는데.
<laughs>
<laughs> 좀 더 보내줄래, 좀?
근데 소리 크게 날까봐 쫄았다.
<laughs>
이렇게 너무 소리가 들릴라 모르겠다.
네.
이런 거다. 아, 에이아이?
아, 에이아이가.
어. 이런 거 있잖아. 이, 이런 뭔가 공감대 형성되는.
짠.
할까요? 짠.
아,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.
안 나오게 해주세요.
아니면 니 해봐라 찍어줄게. 얼굴 나오게. 가려줄게. 약간 뭔 감성인데? 이런 느낌. 아, 이 광각처럼 멀리.
아, 아 소맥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진짜
와.
매운가? 많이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매운가 혹시?
안 매울 것 같지 않나?
어떻나요?
난 안 맵다. 근데 너희는 매울 못 먹겠다. 나는 좀 매운 거 좋아해서.
매운 거 다 소리를 보면 항상
너 노래 사진, 최근 사진.
진짜
왜?
제 블로그 다, 아 브이로그 다 됐어. 방금 전 카메라 나 오십삼 퍼센트.
사 점 이 퍼센트 너, 낮다고?
이십사 퍼센트. 거의 고통을 못 느낀 거야 이거.
근데 나는 내가 제일 예민하네.
육십이.
육십이 퍼센트. 그렇게 높진 않네, 생각보다.
그래, 그러게.
얘 다 크다. 잠시만. 오, 별로 안 큰데, 소리.
작게 했다 일부러.
<laughs> 굿, 굿, 굿.
그것도 조절이네. 조절한 거다. 저번에 너무 세게 따가지고 가게 사람 여기 어딘데?
<laughs> 해외.
룰라 룰라 팔루자인가 뭔가 그거.
제주도 가기 전에 머리 한 거다.
진짜. 그래, 얼마 전에 이벤트다. 남편 소개시켜줬다 해줬잖아.
<laughs> 얼굴 안 나온다?
야, 교동이
어, 시원해, 이제.
여기 뭐 많네.
<laughs> 와.
여기 교동 있네.
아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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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
야, 근데 귀여워.
대박! 안녕, 토깽아. 어?
야! 아, 나 안 할래, 그럼.
하지 마라, 이제 하지 마라, 이제 진짜.
야.
짜파게티 요리사.
앉아라, 미끄마리.
지금 오빠 오랜만에 봐서 그렇다.
오랜만인가?
소라, 오늘 치마 입었네.
음, 근데 먹으면 더 덥지 않나? 어...
먹고 난 후에는.
왜 웃는데?
<laughs> 야, 진짜 빠르대.
응, 몰라. 뭐?
이거 탁 짚어본다니까. 진짜 빠르대.
쭈루룩 쭈루룩 있으니까 또 올라고.
아, 이거 할매 쳐다보고 있었나? 일로 와.
응.
삐진다, 삐져.
아, 이거 진짜 이건 뼈 바르는데 한 세월이다.
먹으면서.
와, 라멘 처음 먹어보네. 시켜서. 근데 거긴 고기 왜 이렇게 많아?
그냥 매운 매운맛 나네 이거네. 밑에 디벼봐.
아.
그 냄새가 치약 냄새가 나서 충족이 안 돼.
응. <laughs>
응? 소라?
소라 지금 복제됐다.
언니가.
소라, 아 소라, 소라. 춥니?